어?
고기들이야.
계세요? 아이고. 음. 코신찡 이유식 소고기 사러 왔습니다. Thank you. 아, 끌지 마. 청결을 지키는 아저씨. 아, 오늘은 또 색다른 마트에 왔기 때문에 약간 느낌이 다르네요. 어? 레몬이 두 개에 일 달러. 레몬 사자. 레몬으로 레모네이드 해 먹을 거예요. 어? 전단지가 있어요. 잠깐만, 오늘은 뭐가 세일을 하나? <laughs> 브로콜리. 어, 이거 사갈까? 저 작은 거.
아, 벌레가 없어야 되는데.
아, 벌레 무조건 있지. 코신증이 브로콜리 애벌레 먹게 생겼어요.
무슨 소리야.
<laughs> 어, 세, 세척을 열심히 하는 걸로.
깨끗하게 씻어야지.
양배추. 아, 이런 유기농이 있었어. 다시 갖다 놓으세요. 어? 구십구 센트. 그냥 이거 먹자. 아보카도. 금방 익어. 자. 다 비닐의 향연이군. 애호박이 이렇게 진짜 미니미하다. 어? 오빠. 청국장 먹을래?
어, 뭐야. 이거 진짜 청국장인데?
<laughs> 뭔 소리야?
이거 청국장 같이 생겼어.
그니까. 우유. 만화책 있는 달걀.
만화책 인지 확인해.
<laughs> 어?
어, 있다. 예.
만화책 있네. <laughs> 진짜.
어, 아싸, 퍼즐도 있어. 오, 예.
아, 문 닫아.
문을 닫아. 문이 어딨어?
여기는 뭐든 다 비싼 것 같아요. 이게 일 불 구십오. 다른 데서 구십구 센트 하는데.
넌 금호잖아. 넌 금호.
넌 그 뭐. <laughs> 코신찡 이유식으로 오트밀도 살 건데 브랜드가 너무 많아서 대체 뭘 사야 될지 모르겠어요. 뭐가 좋은지 하나도 모르겠어. 오가닉 써있으면 좋은 거 아닌가? <laughs> 또 오트밀은 공부하고 오는 걸로. 아, 또 공부해야 돼. 아, 여기 있었어. 다른 거 살 뻔했네. 어른 칸에서 여기, 여기 베이비 칸에 이게 있었어요. 또띠아. 맛있는지 모르겠지만. 아, 이거 뭔가 마음에 들어.
어?
아, 이거 마음에 들어. 뭔가 귀여워.
애기 기저귀?
아니. 엄마 왜 쳐다보고 있어, 우리 애기?
엄마, 엄마 왜 쳐다보고 있어요? 귀여워. 코신친과 함께하는 꽃마 언박싱.
엄마가 왔어요.
꽃마 프레쉬라고 이제 one day 배송을 시작을 했더라고요. 그 전에는 막 이렇게 주문을 이렇게 뭉탱이로 크게 크게 주문을 해야 되는 게 많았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내 마음대로 골라 담을 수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요거 지난번에 시켜서 맛있었던 반건조 오징어. 요것도 이렇게 다섯 마리만 주문할 수 있어가지고 이렇게 주문했어요. 소불고기 두 팩, 매운 돼지불고기 한 팩, 쭈꾸미 사령부 요거 쭈꾸미랑 그 다음에 다시 대패 삼겹 세 개, 흑삼겹 두 개.
그죠?
<laughs> 이렇게.
고기 부자야.
꼬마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을 거예요.
와우. 아우, 좋아.
파이어 알람 울리는 거 아니야?
이 정도 가지고는. 와우.
좀 스피드가 생명이라고요.
지금이 그와.
Wow. Wow, wow, wow.
뜨거이, 아 뜨거이.
Wow, wow.
와우.
미쳤다.
와. 미쳤다.
사이드로는 깻잎, 마요네즈.
기름 대환장이다, 튀김. 지금 입에서 침이 질질 그냥.
<laughs> 계세요?
개새우가 뭐야?
<laughs> 아니, 아니.
아, 진짜 창피하다. 강아지도 아니고 개새우. 통깨로 마무리.
마무리. 어, 미쳤어요.
미쳤어요.
따라하지 마. 음.
음. 아, 쭈꾸미 따로 삼겹살 따로 먹을 때보다 더 맛있다.
와인을 부르네.
네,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음.
마요네즈도.
약 올리는 거 같잖아.
<laughs>
이거 잠자기 전에 보신 분들은 진짜 이거 완전 우리 완전 민폐다.
이거를 음, 약간 기름을 덜어내고 여기다 다시 구워가지고 다시 먹지 뭐.
덜어낼까? 응.
비주얼 엉망인데. <laughs>
고추장 삼겹살이겠는데?
어.
<laughs>
사장님, 추산 많이요.
고추장 삼겹살이야.
<laughs> 다 튀었어 완전.
<laughs> 설거지하려면 죽었고. 이거 줄 거야. 이런 건 이거, 이런 걸 거야. 음!
맛있어?
음.
어,
조심해.
어. 불맛이 난다, 불맛이.
응. 전쟁에서 승리한 전리품들.
<laughs>
아, 설거지 내일 하자.
최악이야. 다 붙었어. 재밌어요. 아이, 재밌어요. 택배가, 스타우브 택배가 왔어요. 요런 톱날 같은 칼이 쓰기 되게 편하더라고요. 어? 오빠 이거 뜯어줘.
어?
칼을 왜 이렇게 왔지? 아니, 왜 칼을 그렇게 싸줬어?
어, 우리 사기 당한 거 아니야?
아, 있다. 어.
오, 진짜 칼이네.
우리가 쓰던 거랑은 약간 다르긴 한데 우리가 쓰는 건 더 좋은 거. 아무튼 요거 하나는 우리 야채 써는 걸로 하고 하나는 애기 이유식용으로 하려고요.
henkel 칼이 좋지.
아니, 집에 칼이 많은데 진짜 이거밖에 안 써요. 한 번 쓰면 빠져나올 수 없는 톱날 칼. 짜자잔!
그분이 오셨구만.
오랜만에 사보는 스타우브 언박싱.
귀한 손님이 오셨어. 불고기 전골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어, 그니까.
단점은 들 수가 없어.
아, 너무 무거워.
<laughs> 너무 무거워.
저희 집에 전골 냄비가 하나 있거든요. 휘슬러 엄마가 사준 거. 근데 아니, 스타우브가 더 예쁜 것 같아.
이거보다 약간 작아.
<laughs>
헐.
어, 너무 높지도 않고 뭔가 전골하기 딱일 것 같아요. 그리고 후라이팬으로 대용으로 써도 될 것 같고.
단 설거지하다 팔목이 나갈 수도 있다는 거.
응, 부탁해요.
<laughs>
너무 귀여워. 옆집에서 이거 딸기 피킹 갔다 왔다고 선물로 주셨어요. 야, 귀여워. 쿠신징, 딸기 먹을래요? 어이씨, 혀에 물고 난리 난데. 아이, 아이고, 딸기 먹을래요? 오늘은 버섯 불고기 전골을 할 거예요. 버섯 상태가 매우 안 좋아. 먹고 안 죽겠죠? 야, 잘했다 이거. 수입이다.
소품놀이?
두부는 조금. 어, 맛있겠다.
꺼낼 수 있어? 우리 나 처음 보는 거 같지?
헐. 엄마가 사준 휘슬러 전골 냄비.
이거 어디서 써본 적이 있나?
있어, 옛날에. 샤브샤브 여기 먹었었잖아. 불린 당면. 여보가 열심히 씻은 알배추.
오.
이제야 비주얼 나오네.
야채가 이만큼이고 고기가 요만큼이야.
오, 아니거든. 어때?
오, 좋아 좋아.
대파.
잠깐만. 빨리 빨리 비법 여기 해. 뭘 이렇게 꼼지락꼼지락.
몰라 먹어.
안 보이게 넣어.
모자이크 처리.
<laughs> 육사날.
오, 대박이다.
보글보글. 오, 미쳤어요. 진짜 맛있겠다. 또 한국에서 주문한 요 갬성 국자로 떠줘야지.
아, 국자 좀.
어, 헐. 불고기가 뭉쳤어. 이거 빨리 풀어줘야 돼.
그러네, 불고기 풀어줘야 되네.
어.
삐져가지고 얼른 안 풀리는 거.
뭔 소리야?
그아, 예술이구만.
음!
맛있지? 은근 맛있어.
대놓고 맛있는데?
그니까.
어.
야, 오늘 메뉴 선택 오늘 아주 좋았어.
음, 맛있다. 한불고기 하실래예? <laughs>
정말 어설픈.
직접 만든 알타리까지.
음.
음, 음, 알타리 잘 익었다.
아유,
아, 배추도.
배추까지.
어. 와, 진짜 맛있다.
국물이 진짜 와, 이 저세상 국물이다 이거.
음.
와.
<laughs> 음.
어, 너무 맛있어.
소고기 미음. 안 돼, 안 돼.
소고기.
먹기는 먹는데.
으, 으, 이게 뭐야?
야,
아이고 잘 먹는다.
이게 무슨 맛이에요?
소고기가 맛이 없어요? 으. <laughs>